우리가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요. 지금 매수로 진입을 해서 진입해 있고요. 또 요거 빠져주면은 요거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물론 뭐 갭도 크고 하지만서도 자, 지금 수급이 매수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고요. 자, 추가한 것은 또 위에서 기다리고 익청하고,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익청, 자, 투를 익청, 자, 투를 익청, 그렇죠. 또 요 익청 되면은 또 요 직전 저점 또 여기서 자, 기다려 봅니다. 자, 익청한 것 같고 또 밑에서 기다리고, 자, 또 추가가 됩니까? 예, 추가가 될수록 좋아요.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수급이 빵빵하게 지금 올라오는 것이 보이죠? 예. 자, 그래서 요거 추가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추가를 했습니다. 추가한 것은 또, 예, 익청. 예. 뭐 계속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예, 뭐 빠져주면 추가하고, 빠져줄수록 좋아요. 추가가 될수록. 수급 보세요. 지금 수급 빵빵하게 올라오는 거 보세요. 수급. 예, 아주 뭐, 예, 그렇게 해서 또 투를 익청을 했습니다. 아, 이러면은 뭐 더욱 좋죠. 아, 자꾸 추가될수록 좋아요. 수급 보세요. 수급. 자, 수급 보면은 왜 추가를 받는지를 알겠죠. 예, 제발 추가가 되라. 아, 제발. 자, 투 추가. 자, 투를 추가. 예, 그렇게 해서 투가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추가된 것은 또 익청. 자, 이거 도대체 이거 지금 꽃놀이패를 갖다 몇 번 합니까, 지금? 또, 자, 추가된 거, 추가한 거 또 익청. 또 익청 되면은 또 지금 현 저점에다가 또 받치고. 예, 예, 그렇게 해서 자, 또 익청을 했습니다. 요거는 불타기 쇼를 하겠습니다. 불타기, 불타기, 물타기가 아니고 불타기. 자, 그리고 익청은 하여튼 저 고점을 넘겨서 할 겁니다. 자, 요거는 불타기. 예. 자, 수급 보니까요. 자, 불타기를 해도 되겠어요. 예, 불타기. 자, 이거는 불타기. 예, 불타기로 또 진입했습니다. 예, 불타기 한 거는 또 이렇게 익청. 자, 불타기 한 것은 이렇게 익청. 자, 이렇게 익청. 예, 저 377 2.50까지 자, 보고 싶은데요.
자, 익청. 예, 그렇게 해서 불타기 한 것을 또 익청을 했습니다. 올라오죠? 예. 자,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고점 위에서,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요것이 바로 손맛이죠. 손맛. 낚시할 때 느끼는 손맛. 우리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고점 넘겨서 익청하는 손맛. 자, 요것이 손맛이죠. 예, 손맛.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고점을 넘겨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78만 7천원. 아, 수익도 수익이지만서도 요 직전 고점, 요 직전 고점을 갖다 우리가 넘겨서 익청을 했어요. 예. 이것이 바로 낚시를 말하면은 손맛이죠. 손맛. 자, 매수장에서 직전 고점을 넘겨서 익청하는 것은 손맛이죠. 예. 자, 오늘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자, 우리가 이 매수존을 요렇게 봤습니다. 이게 매수존이죠. 이 매수존이 물론 갭이 오늘 엄청나게 떴습니다. 미장이 폭등하면서. 근데 이럴 때 요 수급이 매수죠. 요 수급이 매수. 근데 우리가 이 수급을 믿고 요 꽃놀이패를 지금 다 갖고 놀아는 게 여기서부터죠. 이 꽃놀이패를 다 가지고 놀은 거야. 이걸 갖다가 우리가 이 꽃놀이패를 다 가지고 놀았는 거예요. 그래서 꽃놀이패를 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요 수급 매수 때문이죠. 그래서 수급 매수의 매수존, 우리에게 언제나 꿈과 희망을 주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간밤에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제가 그 전경을 사진을 찍어서 아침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했는데 그 하얀 눈이 바로 축복의 눈이네요. 예, 감사합니다. 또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 빠져주면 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자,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진입을 합니다. 자, 예, 그렇게 해서 진입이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짧게라도 요걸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요 툴을 추가를 합니다. 자, 자, 2가, 예, 그래서 2가, 자, 2가 추가되었습니다. 추가된 것을 또 이제 익청. 자, 추가된 것을 또 익청. 자, 익청. 그렇죠. 자, 익청, 익청. 자, 그렇게 해서 여기서 우리가 빵빠레를 갖다가, 자, 야, 자, 그래서 2 추가된 것을 익청했고요. 자, 그럼 빵빠레를 갖다 기대해 봅니다. 진폭으로 보면은 지금 가면은 이 고점을 뚫을 여지가 있습니다. 지금 진폭이 뭐 얼마 안 되니까요. 물론 아침에 이제 갭이 크기는 한데, 자, 우리는 이제 빵빠레는 요 직전 고점에서만 익청해도 빵빠레는 되겠어요. 빵빠레는 되겠고, 항상 이렇게 수급이 매수일 때는 매수존, 수급이 매도일 때는 매도존. 자, 이것이 바로 보물찾기죠. 오늘 우리가 매매를 해야 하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은 수급이 매수니까 무조건 매수를 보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 예. 매수는 싸우면 된다. 싸우면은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수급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예. 자, 수급 외에는 아무것도 장을 예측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됩니다. 오로지 수급 속에는요, 그 세력의 의도가 이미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만 딱 보고 추가할 수 있고 또 참아낼 수 있고 그렇습니다. 요거 조금 이것도 한번 고점을 한번 넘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우리는 빵빠레를 올려놓고 생각합시다. 자, 요 정도면은 요 직전 고점이면은 빵빠레가 되네요. 자, 조금 아쉬울 수도 있어요. 저 진폭으로 보면은 간다면은 고점을 넘깁니다. 간다면 자, 고점을 넘기는데, 자, 일단 우리는 여기서 빵빠레를 올려놓고 다음을 생각합시다. 예, 다음에 한 번 더 저점을 주면은 다시 진입하고, 예, 자, 거기서 빵빠레, 자, 빵빠레, 자, 빵빠레를 올리자. 어허이, 안 되나요? 자, 멈칫 멈칫 합니까? 자, 그렇죠. 자, 이번에는 뚫자, 뚫자, 뚫어, 뚫어, 어허이, 내려오면 안 돼. 자, 빵빠레 울리기가, 자, 꼭 그 가격에서 그러네요. 자, 그렇죠. 됩니까? 이번에는, 자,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빵빠레를 울렸습니다.
자, 오늘 105만원. 자, 수수료를 제하고도 빵빠레가 됐죠. 예, 이렇게, 지금도 눈이 내리네요. 이렇게 눈이 오는데 우리가 이렇게 빵빠레를 갖다가 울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눈 쓸자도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쓰고, 요 비우자에, 예, 예, 그죠? 요거는 구름 문자죠. 구름운. 이렇게 다 이렇게 공통으로 이렇게 비우가 들어가죠. 자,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 요렇게 지금 매수존이죠. 여기가 요렇게 매수존인데 요 수급이 지금 매수죠. 요렇게 수급이 매수, 매수. 자, 오늘 105만원, 오늘 빵빠레로, 자, 장을 갖다 마감을, 자, 합니다. 아침에 이제 우리가 매매를 한 거 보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요 고점까지, 요 매수로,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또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또 우리가 또 여기에서 빵빠레를 갖다가 이렇게 울렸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 치받을 때 우리가 매도는 안 했습니다. 자, 매도는 안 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도 빵빠레로 장을 마감하면서 유중의 미를 거둡니다. 눈이 또 그치더니 또 오기 시작하네요. 예. 해외 선물은 저 수급표 참고하시고, 프리캡에 해외 선물 수급표 참고하시고, 자, 내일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